안녕하세요. 장구유나입니다. 지금은 시간이 아마 8시가 조금 넘었을 거예요. 이제 한 4시간 정도만 있으면 2024년 새해가 됩니다. 저는 지금 그 놀이터에서 걷고 있습니다. 낮에 저도 시골에 계시는 어머니께 인사드리고 지금 이제 늦게 도착을 해서 낮에 걷지 못했던 것을 지금 이 시간에 놀이터에서 걷고 있는데요. 지금 낮에 비가 조금씩 와서 지금 놀이터 모래가 다 물기가 많습니다. 촉촉해서 제가 신발을 벗고 바로 발을 내딛었을 때 와, 기분이 너무 좋더라고요. 지금 그리고 이 시간 별로 춥지도 않습니다. 그래서 걷기에도 굉장히 그 기분도 상쾌하고요. 정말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 다들 가족과 함께 계시기도 하고 친구들과 함께 계시기도 할 텐데요. 2023년들을 어떻게 잘 다들 보내셨는지요? 아마 지금쯤 여러 생각들이 머리를 스치면서 2023년 한 해 동안 있었던 일들도 그 중에서 기뻤던 일, 또 마음이 아팠던 일, 또 나라적으로 봤을 때도 여러 가지 사건들도 많고, 어쨌든 그러한 모든 2023년은 이제 다 지나갑니다. 2024년 새해에는 여러분 모두에게 건강하고 행복하고 기쁘고 활기찬 일들로 가득하시기를 바라봅니다. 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